안녕하세요, 제인쌤입니다. 우리 토닝볼을 이용해서 옆쪽 엉덩이 예쁘게 만드는 운동 같이 진행해 보실게요. 자, 이렇게 머메이드 자세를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우리 한쪽 팔을 바닥에 대주십니다. 자, 이때 귀랑 어깨가 가까워지지 않게 멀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내 골반 옆에 팔꿈치가 있나 일직선으로 있나 확인 한번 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 가득 밀어서 겨드랑이에 힘 들어가 있나 체크해 주시고요. 자, 토닝볼을 하나 들어서 내 위에 있는 다리 뒤쪽에 걸어 주십니다. 자, 벌써 이렇게 끼기만 해도 엄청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골반은 흔들리지 않게 위에 있는 손으로 지탱해 주시고요. 다리를 아래로 내렸다가 쭉 들어 올려 주시는 거예요. clam 동작처럼요. 하나, 호흡을 뱉는 호흡에 올라오시면 되고요. 이때 내 옆구리가 최대한 구겨지지 않게 복부에 힘 가득 주시면서 들어 올려 주시면 돼요. 자, 다섯. 자, 멈추고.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 가득 주시고요. 이 무릎으로 서클을 한번 그려보실게요. 가장 우아하고 예쁘게. 둘, 셋, 넷, 다섯. 둘이 반대 방향으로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끝나고 나서 이거 내려주시고 우리 엉덩이 이렇게 한번 토닥토닥토닥 해주세요. 맞아요. 여기 이 이쪽 요 부위 운동 되면은 잘하신 거 맞습니다. 우리 반대쪽도 해보실게요. 자, 이렇게 머메이드 자세 만들어 주시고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시는데 이때 어깨가 불편하지 않은 범위까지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토닝볼을 무릎 뒤쪽에 껴주신 상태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내렸다가 무릎이 발끝보다 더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하나, 다시 둘, 셋. 엉덩이 쪽에 힘 가득 주시고 괄약근에도 힘 주시고 아랫배에도 힘 많이 주셔야 돼요. 다섯. 자, 이때 어깨 무너지지 않았나 체크 한 번 더 해주시고, 자, 서클 그립니다. 무릎으로 내가 그릴 수 있는 가장 예쁜 원 그려주세요. 다섯 바퀴 해주시면 됩니다. 넷, 다섯. 자, 이번엔 반대 방향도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이렇게 하고 토닝볼 빼주시고 엉덩이 한번 이렇게 토닥토닥토닥 해주세요. 자, 여러분 어때요? 그냥 clam 동작보다 무릎 뒤에 끼고 했을 때 더 저항이 많이 오시고 엉덩이에 자극이 더 잘 오시죠? 자, 이 운동하고 나면은 예쁜 골반 라인도 만드실 수 있으니 우리 두 세트 더 하는 거 추천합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제인쌤이었습니다.